본문 말씀을 통해서 기회의 믿음, 기회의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 생각했습니다. 신분제가 있는 나라에서는 아무리 능력이 출중하고 실력이 있어도 그 신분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가 가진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발휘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실력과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고 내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의 땅, 약속의 땅을 찾게 마련인데요. 그런 곳에서는 신분에 관계없이 자기의 환경에 관계없이 그 능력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인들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의 땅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우리의 생활하던 것, 우리 육에 속하던 것, 이제 거기를 벗어나 기회의 땅이요 약속의 땅인 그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믿음의 기회를 얻는다는 것, 어떠한 우리의 마음가짐과 자세를 통해 우리가 믿음의 세계 속에 들어가겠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믿음의 기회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것을 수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현재의 것에 대해 우리가 원망과 불평 없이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받을 때 우리는 그것에서부터 비록 제한된 것일지라도 거기에서부터 우리는 믿음의 기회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루시고 역사하실 때 한 여인이 나타나 외쳐 이르기를 당신을 낳은 태가 복이 있나이다. 그렇게 외칠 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주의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본문 27절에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너가 틀렸다, 잘못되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네 말도 옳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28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부정한 건 아니죠. 그 자체가 잘못되었고 그 자체가 틀렸다는 것은 아니란 뜻이기 때문에, 자, 예수님을 품었던 그러한 모친의 태나 혹은 그 가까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이게 상황적인 겁니다. 환경적인 거죠. 다른 사람에게는 주어지지 않은 기회가 분명 그의 가족들, 그의 제자들, 가까운 사람들에게 더 많이 주어진 게 확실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1차적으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상황들, 환경들, 이런 것들을 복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상황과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비록 제한되고 더 부유하고 더 가진 것 많고 더 좋아 보이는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겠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에겐 주지 않고 내게 허락하신 바, 내가 할 수 있는 바, 우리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으로 수용해야지만 그것이 우리의 믿음 쓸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 각자마다 형편과 처지는 다르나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동일하심으로 내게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지극히 감사로 받아야 되겠고, 또 중요한 것은 믿음 쓸 수 있는 기회로 받아야 됩니다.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다른 걸 줬다는 것은 비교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에겐 있고 내게 없는 게 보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케 하기도 하고 때로는 실망케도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다른 사람에겐 주지 않고 내게 허락하신 것이 또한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가질 사명이고 우리가 감당할 믿음의 몫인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말의 재주를 주기도 하셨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손의 재주를 주기도 하셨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마음을 주기도 하시고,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우리의 부족함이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 스스로들 생각을 해보게 되면 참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만 생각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오직 한 가지라도, 예수님께서 마르다 마리아 가정에 가셔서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내가 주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 한 가지만이라도 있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는 귀히 여기고 오직 그 한순간을 위해, 그 원포인트를 위해 쓰임받는 것, 우리는 그것을 사명으로 여기고 나갈 때 그 약하고 제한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믿음의 기회가 되는 거죠. 주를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요, 하나님 나라의 그 부요함에 이를 수 있는 기회인 겁니다. 이제 우리가 육에 속한 것으로 여러 가지의 환경과 다른 사람들보다 못한 것, 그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아니고 내게 주신 것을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특별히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고 내게 허락하신 것, 그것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쓰임받기를 힘써야 됩니다. 이것이 약속의 땅이요, 기회의 땅이요, 그 믿음의 기회를 얻는 길임을 우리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 믿음의 기회라고 하는 것, 이 복된 길로 이른다는 것은 또한 하나님 말씀을 수용함에 있습니다. 신분적으로, 상황적으로 내게 주어지지 않은 것이 훨씬 많을 때 이 모든 열악하고 열세에 놓인 이 불리한 상황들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보면 28절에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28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말씀입니다. 한 여인이 외쳐 이르기를 당신을 밴 태와 먹인 젖이 복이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러한 상황에 위치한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 그 누구도 예수를 품에 품지 못하고 그를 젖으로 먹이지 못하고 한 사람밖에 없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기회를 얻지 못했으니 이거는 그 복에 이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지 않다. 비록 상황과 환경이 그러한 복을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더 큰 복, 더 좋은 복이 여기 있으니 오히려 주의 말씀을 듣는 것과 지키는 것이 더 귀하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가 예수님을 잉태치는 못하고 그를 젖먹이지 못하고 또 그의 제자들처럼 가까이서 그의 음성을 직접 듣고 그의 기적과 여러 가지 행하신 바를 두 눈으로 목도하지 못하였을지라도 그런 상황적 환경적으로는 그들이 가진 바가 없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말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그 또한 우리가 복으로 여겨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항시 있으나 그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요, 또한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끌어들여 우리에게 유익이 있도록 우리 영혼에 유익을 끼치는 것이 또한 복인 겁니다. 아무리 지하 자원이 많이 있어도 그것을 캐내지 못하고 활용하지 못하면 후진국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자원은 빈약해도 그걸 캐낼 수 있는 능력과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이 모든 부족한 부분들을 충분히 상쇄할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개개인마다 상황과 형편은 열악하고 또는 초라할지라도 말씀 듣는 것과 지켜 행하는 것을 기뻐함으로, 그게 복되다 그랬으니까요. 28절 다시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사람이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비교를 하게 되면 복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으나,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듣는 것과 또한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했으니 오늘도 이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이제 들었으니 또한 지켜 행하여 그 복된 삶에 이르는 오늘 하루의 삶 동안에도 기회의 땅이요 그 약속의 땅인 믿음의 세계로 힘써 들어갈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